십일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의 주요 시황 정보입니다. 삼 일 예정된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를 앞두고 뉴욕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는 지난주 사상 최고치로 마감했으며 기업 실적 낙관론이 유지되면서 십일월 첫 거래일을 맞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연이은 급등으로 인해 시월 마지막 주에 약세를 보이면서 십일월 향방에 관심이 쏠린 가운데 전문가들은 강한 하방 압력으로 인해 예상 박스권보다 더 내려간 상황이지만 육만 달러를 강하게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십일월 일 주차에 박스권 상단인 육만 오천 달러 위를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 추가 상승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시장은 이번 주 미 연준의 테이퍼링 축소와 금리 인상 카드, 또 국내는 가상자산 과세 문제로 인한 투자 심리 축소 등의 리스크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일 오후 한 시 십 분 기준 코인마켓캡에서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육만 천백오십칠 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사천삼백이십오 달러입니다. 에이다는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일 점 구오 달러입니다. 리플은 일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한 일 점 일 달러입니다. 솔라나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이백사 달러입니다. 도지코인은 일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이칠영육 달러입니다. 시바이누는 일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영영영영육구구팔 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한 오백팔십칠 달러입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제로헤지에 따르면 골드만삭스의 글로벌 마켓 담당이사 베른하르트 지멜카가 최근 공개한 리서치 노트에서 연말 이더리움 가격이 팔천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십구 년 이후 가상자산 가격은 기대 인플레이션율과 동조화 현상을 나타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블룸버그 갤럭시 크립토 지수와 이 년물 인플레이션 스왑을 대조한 차트에 따르면 이더리움 가격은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다며 인플레이션 지표와 가상자산 가격의 동조화 현상이 지속된다면 이더리움은 향후 이 개월간 팔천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유명 on-chain 애널리스트 윌리우가 최근 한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은 자산 클래스 중 금의 위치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되며 올 사 분기 상승 랠리를 지속하고 내년 일 분기까지는 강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은 매도 움직임 없이 보유를 지속하고 있다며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제 막 일조 달러를 넘겼고 금의 시가총액인 사조 달러까지 약 네 배의 차이만 남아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레이스케일 모회사 디지털 커런시 그룹 디씨지의 기업 가치가 백억 달러, 한화 약 십일조 칠천팔백오십억 원을 돌파했다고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월요일 디씨지는 기존 투자자들이 새로운 후원자에게 주식을 매각하는 이 차 라운드를 발표했습니다. 칠억 달러 규모의 이 딜에는 소프트뱅크 주도로 구글의 캐피탈지, 리빗 캐피탈 등이 참여했습니다. 디씨지 설립자 베리 실버트는 아이피오를 배제하지 않을 것이지만 현 시점엔 계획이 없고 논의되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번 이 차 라운드에서 지분을 팔지 않았으며 올해 매출 십억 달러를 달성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디씨지는 내년 고액 순자산가를 겨냥한 자산관리 사업을 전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디씨지는 최근 해당 사업을 위해 자산관리 전문 자문위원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지난해 십이월 더블록은 디씨지가 자산관리 사업을 전담할 자회사 설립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바꾼 뒤 디센트럴랜드 마나가 주말 한때 사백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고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 마나는 메타버스 플랫폼 디센트럴랜드의 네이티브 토큰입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루노 아태지역 총괄은 페이스북 사명 변경 이후 마나를 비롯한 메타버스 관련 가상화폐가 랠리를 펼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난달 신고가를 경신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알트코인으로 가기 시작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미국 재무부가 현지 시간 일 일 스테이블 코인이 금융 시스템에 미치는 위험 및 기회를 다룬 보고서를 발표하고 의회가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를 은행과 같이 규제하는 새로운 법률을 제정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재무부가 주도하는 대통령 금융시장 실무그룹은 보고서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관련 리스크 해결을 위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금융기관 및 지주회사 차원으로 적절한 감독 및 규제를 받는 기관 보험에 가입하도록 해야 한다며 의회는 투자자, 발행자, 거래소를 보호하고 적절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가능한 빨리 관련 법안을 제정하고 공식적인 시장 구조를 도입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스테이블 코인은 휴대전화부터 미용 서비스까지 미국인의 모든 결제 방식을 바꿀 수 있고 더 빠르고 효율적이며 포괄적인 결제 옵션을 지원할 수 있다면서 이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은 규제되어야 한다고